하나, 둘, 뭐가 올라가나, 종하나?
음.
보이나?
네.
하나, 헤드가 넘어갈 때 팔이 딸려가야 된다고. 자, 하나, 보이나?
음.
하나, 헤드, 둘, 바로 보기도 어느 게 낫노? 이렇게 가야 툭 떨어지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게 다 풀려버리는 거지.
음. 음.
요렇게 다시 이 어깨가 빠져야 되는 거지. 어깨가. 에이, 다시 코킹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거지.
네.
이렇게.
아.
그럼 여기서 힙이 턴하면서 왼손이 허벅지 바깥에 나와 맞아졌지.
네. 네.
맞아지고 헤드가 쭉 나가는 거지. 이렇게 도는 거라고.
음.
해봐. 손이 맞고 임팩트 됐을 때 헤드가 갈 때 몸 따라 돌아야 되는 거지.
제가 갈게요.
그래. Takeaway top 모양이 안 이쁘면 나중에 다 꼬인다고. 다시 천천히.
네.
하나. 다시 하나, 허리까지만. 하나 됐지. 요래 코킹.
네.
그대로 오른쪽 쪽으로 손이가 돌아. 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음.
그래서 하나, 둘을 잡고 어깨 빠지면서 하나, 왼쪽 어깨를 밀어. 둘.
둘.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음.
그럼 여기서 턴할 때 내리 맞잖아. 왼손 나가서 맞고는 헤드 나가면서 따라 돌아야 되는 거지. 계속 다리 붙여놓지 말고. 다리를 왜 붙여놔?
음.
다리 붙여놓지 마.
네.
해봐, 다시. 그래. 한 개 쳐봐, 이제.
우와.
응. 봐봐라.
네.
자. 요래 어드레스를 했으면 이게 이렇게 돌아야 되는 거지, 그냥.
이대로.
제자리에 돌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팔만 뻗어가 있으면 백이지, 이게. 가슴에 딱 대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 돌아졌지.
네.
팔만 뻗으면 이게 백스윙 top이라, 이게.
와.
그래서 내려올 때 여기서 왼쪽 골반하고 옆구리 돌면 손이 내려오거든, 이렇게. 그러면 쿵 하고는 힘 빼면 쿵 하고는 헤드가 갈 때 따라 도는 거라고, 자꾸 이렇게.
음.
헤드가 갈 때 닫히면서 따라 도는 거라고. 내가 하나 쳐볼게, 봐봐라.
오른쪽 어깨가 무조건 뒤로 빠져.
아. 이거를 어깨는 안 들고 손목은 꺾고 이렇게 쳤나 봐요.
그래서 힘 안 써도
어.
몸이 도는 거라고. 이렇게 회전이 자꾸 여기 와서
네.
이렇게 한다고.
땡겨버리네. 네.
오른쪽 등이 비키면서 오른손이 왼손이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만 가면 되는 거라고. 이렇게.
음.
그럼 여기서 그냥 바로 내리는 거라고. 이렇게. 여기서 돌아 나가려고 하지 말고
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리면 돼요. 오른쪽에서. 여기서
우와.
오른쪽에서. 그러면 그냥 무조건 멀리 가고 똑바로 간다니까.
음.
여러분들 멀리 가고 똑바로 가는 거 좋아하잖아요.
네. <laughs>
이거를 자꾸 여기서 다른 또 유튜브 보니까 여기서 내려서 돈다, 내려서 돈다. 이것도 맞다고 저것도 맞는데 내려서 돈다 잘 안 된다고 일반인들은.
음. 네.
그래서 오른쪽에 있을 때 오른쪽 등이 뒤로 빠져져서 여기서 돌락하지 말고 여기서 그냥 내리는 거라고. 이렇게 내시에서 이렇게 내리기만 하면 된다니까.
네.
왼팔만 나가면 돼요.
음.
왼팔만 나가면 바로 공이 막 철떡처럼 맞잖아요.
음. 우와.
확 내리면 된다니까. 왼팔 나가면서.
어?
그래.
우와.
왼팔이 확 나가면서 내리는 기라.
왼팔 나가면서
하나, 에이, 하나, 둘, 확 내려.
아, 하나 다시 네.
그래, 이렇게. 하나, 둘, 내려. 쳐봐, 이제. 상체 쫓아가지 말고.
네.
그래. 이래 치면 된다, 이거.
아, 방향도.
그러고 이제 겨우 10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잘 치려고 하면 반칙이라.
네. 둘.
바로 또 여기서 일하지, 헤드가. 다 바뀌죠. 하나, 힘 빼고 어깨가 뒤로 확 빠져요.
네.
그럼 여기서 요래가 있잖아.
네.
요렇게 그대로 오면 된다고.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와야 되니 여기서 자꾸 일하는 거지.
아. 아, 네. 이렇게가 아니라
그래서 집에서 연습을 할 때 거울을 보고 하나,
네.
둘, 요런 모양이 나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내리는 거라고.
어.
힙이 이렇게 내려지는 거라고. 여기서 그냥 내려지고 헤드 가잖아.
네.
발 붙여놓지 말고 턴 돌아. 그러면 돼.
어, 예. 하나, 둘,
이거 봐라. 힘, 손목이 뻐덩 뻐덩 하잖아요. 하나. 힘이 하나도 없어야 된다니까, 이게.
어.
이게 너덜너덜 해야 돼. 그래야, 그렇다고 손을 놓으라 소리가 아니라고.
네, 근데 놓아줘요. <laughs> 네.
이렇게.
요렇게. 자, 던질, 한, 왼손.
그럼 헤드가 자꾸 등 뒤로 가야 되지, 크로스오버를 머리로 가면 안 돼.
네. 음,
다시, 다시, 다시.
또 땡겨.
희한하네. 등에 빠져 하나, 힘 빼고 하나.
네.
됐지?
네.
하나. 여기 그대로 둘. 요래 돼야 되는 거지. 자꾸 혼자 하나, 둘. 요렇게 자꾸 만들어야 되는 거지, 모양을.
음,
하나, 에이. 봐봐. 팔을 들지 말고 다시 하나.
네.
자, 회원님 잘 보십시오. 팔을 자꾸 드니까 안 되는 거라고, 이게. 팔을 들어서.
어,
하나, 헤드를 넘기라고 하는 거지, 헤드를.
아,
팔을 자꾸 들으면 안 되는 거라고. 하나, 또 팔 드네. 헤드를 들으라니까. 다시 하나. 가슴이 열려졌지, 이렇게.
네.
이게 헤드잖아.
네.
헤드를 넘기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아,
팔을 자꾸 들지 말고. 하나, 있지, 하나. 하나, 헤드 들어. 다시. 자, 하나, 둘. 헤드를 넘기라고. 헤드를.
네.
그래, 헤드를 그래 자꾸 넘기라고. 팔을 들라 하지 말고. 헤드 넘겨. 둘. 그랬잖아요.
어, 느낌이 완전 좀 달라요. 뭐,
팔을 자꾸 드니까 안 되는 거라고.
아, 하고, 넘긴다.
다시. 구문 동작으로 해. 구문 동작으로 다시 하나.
네.
이게 골프가 이래 순식간에 망가져. 이게 다 해줬는 거거든.
음, 네.
되지? 자네는 팔을 자꾸 이래 되는 거지, 팔을.
음,
헤드를 넘기라고 이렇게. 자, 자꾸 팔을 들잖아요. 다시 하나.
그럼 손목을 써야 되는, 어, 네.
되지? 당연하지. 헤드 봐. 그대로 헤드만 넘겨봐. 헤드만 넘겨. 이렇게.
네.
자네는 자꾸 팔을 든다고.
음, 네.
돌아졌지? 여기 봐. 헤드를 올려. 손 코킹으로. 자, 헤드만 올려. 그러고 세 번만 해봐. 앞에 거울 보고. 하나. 헤드 올려넘겨. 보이나, 이제?
네.
그래. 지금까지 이렇게 하는 거지, 자네는. 하나, 둘.
음,
천천히 다시 하나. 또 팔 들잖아, 바로. 보이죠? 그래, 자꾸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지, 여기서. 가슴이 완전히 다 어깨를 여기를 밀어 돌아지지?
네.
요렇게. 등 뒤로 요렇게. 이거 아니고, 헤드를 자꾸 넘기라고 하는 거지.
네.
하나. 에이, 구분 동작으로 허리까지 하나. 도로 헤드 넘겨. 둘. 그래, 그렇게. 그래가 내려봐라. 공 잘 맞지? 왼팔이 나가면 따라 돌아. 헤드 보내려고 따라 돌아. 그래, 한 개 쳐봐, 그렇게.
어.
따라 돌아야 된다고. 하나, 둘. 그래. 마치자. 자, 여러분.
네.
잘 한번 보십시오. 자, 하나, 둘. 뭐가 올라가나, 중하나?
음.
보이나?
네.
하나. 헤드가 넘어갈 때 팔이 딸려가야 된다고. 자, 하나.
음.
보이나? 헤드가 하나, 헤드, 둘. 바로 보기도 어느 게 낫노? 이렇게 가야 툭 떨어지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게 다 풀려버리는 거지.
음.
여기서 이렇게 드니까 풀려버린다고. 이렇게 헤드가 가야 탁 떨어지는 거지. 이렇게. 혜진 이해 갔지?
네.
헤드가 가야 다운 블로우로 맞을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어.
오늘 얻어 터졌어.
누구한테요? 아, <laughs> 아.
레슨하다가 맞아가 멍들어. 조금 더 맞았으면 그 집에 쫓아갈 겐데, 실려 갈 겐데, 그 집으로. <laughs> 마치자, 이제.
아이고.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이거를 하나, 둘을 10달을 시켰는데 잘 하다가 또 일주일 만에 오면 또 안 되는 게 골프라.
네.
그러면 1년, 2년 받았는데 안 되는 분 이유가 100% 다 안 돼. 어떤 놈이라도 안 돼. 신동이라도 안 되고. 그러면 이걸, 아, 그렇구나. 또 원장님한테, 프로님한테 봐돌락해야지 하고 하면 되는데, 아, 벌써 내가 2년씩이나 되는데 빙신같이 이것도 뭐 하고 있다고. 그럼 타이거우즈도 빙신이지. 그거 지금도 레슨 받고 있냐.
음.
타이거우즈도 빙신이라 지금도 레슨 받고 있잖아.
골프의 신. <laughs>
골프가 여러분 원래 그렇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 선수할 것도 안 돼. 뭐 그래 오래 받아. 여러분들이 선수할 정도 되면 10년 레슨 받아도 맨날 같은 소리잖아. 10년 받아야 우리 석 달 한 것도 안 된다니까.
그 레슨 겨우 15분짜리 3년 받아가 선수할 것 같으면 우리는 억울해가 못 사는 거지, 서프라고 나오고는. 그래서 이 레슨이 오늘 이래 봐도 이게 한 자기 혼자 일주일에 2번 오니까 혼자 3일만 팔 들어보세요. 3일도 아니라 하루만 팔 들어보면 그만 없어져 버려. 그래서 절대로 혜진이가 골프 이거 재능이 부족한 게 아니고 원래 그렇다니까. 왜 안 되지 하면 안 돼.
네.
마지막으로 서울대 법대 그 원래 못 가는 학교는 우리 딸 너희 졸업해도 그거 못 들어갔다고 나 뭐라 한 적 없거든. 왜 안 뭐라 했겠노? 그거 원래 못 가는 학교니까. 대구에 여러 학교를 못 하나요? 그거 하나밖에 못 들어가잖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골프가 제발 부탁하건대 원래 그렇다. 원래. 그냥 그래서 골프는 그러려니 하고 그냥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 혜진이는 진짜 애국자 맞아.
저 이제 방학 끝났어요.
오늘도 뉴스를 들으니까 0.78명밖에 안 된대.
<laughs> 드디어.
신혼이 아 놓는 게. 거기 2명 있으니까 아주 애국자라 상 줘야 돼. 거기다 골프도 잘 치지. 신랑한테 잘하지. 시어른들 모시고 여행 다녀오지. 이런 며느리 보면 복이지. 항상 여러분들 가정에 아직 장가가 안 가는 아들 있으면 이런 좋은 며느리가 집에 들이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노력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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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실망하지 말아요.
네.
원래 그래, 원래.
네.
원래. 야, 우리가 이 레슨 해보면 막 1년 뭐 6개월 된 사람들은 안 된다고 막 씩씩 걷잖아. 내가 아무리 원래 그렇다 해도 안 믿어. 후기.
너무 더워.
후기.
너무 더워. 와.
아이고 원장님, 얘는 또 빵이 와 있네요. <laughs> 먹을 게 떨어질 날이 없는 날입니다.
참 이게 뭔가 하면 우리 집에 5년을, 만 5년을 레슨 받은 분이 있었거든.
예. 예. 아, 예.
얼마나 좋노?
근데 왜 갑자기 빵이?
이제 5년 받고 멀리 가게 돼가지고.
예. 아하, 다른 집으로 가는구나. 헤헤.
그래서 그동안 참 감사히 잘 있었고 공도 잘 배웠다 하면서 감사의 표시를 이렇게 빵을.
아이고, 고맙네. 야, 그래도 원장님이 잘 가르쳐 주시니까 이런 것도 쭉 가네요.
그렇지.
보통은 그냥 가버리는데.
상훈아, 몸도 약한데 여 맛있는 빵 하나 먹어봐라.
예. 잘 먹겠습니다. 요즘 기력이 떨어져요, 제가.
그래, 이게 얼마나 의미 있는 빵이고, 다른 데는 만 5년은 고사하고 5개월도 안 하고 갈락하는데, 처음에 왔을 때 드라이버가 131에 쳤는데 요새 드라이버 200씩 때려.
그러게요. 음. 우와. <laughs>
일주일에 두 번씩 왔지.
음.
혹시 제가 아는 분?
맞아. 그 유수빈 회원이 이제 3년 됐잖아.
네네.
평균 한 주에 두 번, 두 번에서 두 번 반 되지, 평균.
음.
좋죠.
한 주에. 그래서 우리 집에 말 잘 듣는 그 이쁜 두 사람이지. 그 레슨을 해보면 그 40, 50인데 자기 성격들이 다 형성돼가 있는데 말 잘 듣고 싶겠나, 누구는.
네. 그렇죠. 음.
이 골프 가르쳐주는 학원인데, 그래 학원에도 어쨌거나 선생 아이가 학교 와서 선생 말 안 듣는데 왜 잘 되겠노, 학생이.
그렇죠. 음.
참 안타까워. 근데 말 안 듣는 사람들은 본인이 말 안 듣는지를 1%도 몰라. 너무너무 안타까워. 온다 간다 말도 없이 가는데 이런 귀한 선물로 해서 악수도 안 하고 마음이 갔다가 이 근처면 또 놀러 온다 했어.
음. <laughs>
그래서 보람을 많이 느낀다. 자, 중환아, 니도 마담 봐라.
예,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의미 있는 빵이네요.
그래, 어쩌기는 오늘 가신 우리 회원님 항상 꽃길만 걷기를 바라고 간에 두루 평안하고 90살까지 필드 다니다가 딱 4, 5일만 아프다가 간대 하고 죽는 게 최고 장수야.
9988.
9988 하기를 기원합니다. 빵 맛있게 잘 나눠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